여러분, 좋은 저녁입니다. 드디어 2026년이 찾아왔습니다. 이제는 모든 구부정한 사람들이 허리를 펴야 할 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몇 가지 운동, 즉 허리를 곧게 펴는데 도움이 되는 운동들을 해보겠습니다. 심지어 태어날 때부터 구부정했던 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운동을 해도 쓸모가 없었죠. 하지만 오늘 드디어 쓸모가 있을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운동들을 직접 해보실 텐데 운동 결과가 담긴 사진을 댓글로 보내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함께 보고 평가하겠습니다. 오늘 운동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등이 꽤 빠르게 곧게 펴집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왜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은 효과가 없었는데 이번에는 효과가 있을까요? 지금부터 생체역학이라는 과학적 관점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과학 들어보셨죠? 열었더니 더 이상 글씨가 써지지 않네요. 보세요, 머리. 그리고 이게 척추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구부정한 사람이 있다고 해봅시다. 이렇게 존재하고 여기 그의 골반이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뭘까요? 이 구부정함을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 부분을 펴주고 척추의 신전을 늘리는 모든 동작을 하게 됩니다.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과도한 척추 후만증, 즉 흉추 부위의 구분 정도가 증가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이죠? 뱀처럼도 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골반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위치에 있죠. 이렇게요. 사실 이렇게 그리는 게 더 정확할 수도 있습니다. 즉, 골반이 더 앞으로 이동해서 거의 이 위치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보이시죠? 머리는 보통 이런 자세를 유지하기가 힘들고 여기 근육에 과도한 긴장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래를 보는 게 훨씬 쉽죠. 그리고 이 모든 걸 어떻게 고칠 수 있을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뭘까요? 바로 이 부분에서 유연성을 늘려야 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가 우리가 가장 많이 굽혀진 지점이고 최대 각도가 생긴 곳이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이 펴지도록 모든 걸 해야 한다고 생각하죠. 가장 많은 힘이 가해지는 곳은 흉추 부분이고 우리는 이 부분이 펴지도록 뭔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입니다. 폼롤러 위에 누워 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이것도 사실 괜찮긴 한데 특별한 결과를 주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움직임이 잠깐 늘어날 수는 있지만 근육으로 고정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무엇을 해야 할까요? 즉, 우리는 약간 다른 방향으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여기서 흉부를 곧게 펴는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요.
이런 식의 운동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하면 골반은 같은 자리에 남아있고 흉곽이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생체역학적인 균형 원칙 때문에 흉곽의 위치를 골반에 비해 바꿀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골반의 위치를 흉곽에 비해 바꿔야 합니다. 즉, 우리가 써야 될 힘은 이쪽, 흉추나 앞으로가 아니라 골반을 이쪽, 뒤쪽으로 이동시키는 데 쓰일 것입니다. 즉, 본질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하냐면 일단 이렇게 두고 이 자세에서 골반의 위치를 이렇게 바꿔줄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굴곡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 위에 머리가 놓이게 되고 자동으로 우리의 흉추가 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이제 이걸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볼 거고 여러분도 직접 한번 해보세요. 즉, 우리가 골반의 위치를 바꾸면 흉곽의 위치도 바뀔까요? 본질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한번 보세요. 여기에서 최대한으로 굽혀져 있고 우리는 이 부분에서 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골반, 즉 아래쪽 부분을 이 구분 지점에 비해 이동시키려고 할 겁니다. 지금 이쪽으로 골반을 이동시키면 그에 맞춰서 척추의 윗부분도 조정될 것입니다. 구부정하거나 척추가 과도하게 굽은 분들은 지금 이 방법을 꼭 시도해 보세요. 직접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의 척추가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자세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까요? 특별히 어려운 건 없지만 처음에는 몇몇 동작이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더 쉬워질 거예요. 이걸 위해서는 베개나 어떤 롤 같은 게 필요해요. 그걸 이렇게 척추 아래에 놓아야 해요. 담요도 괜찮지만 이런 롤이 제일 좋아요. 아무튼 그런 걸로요. 이렇게 머리와 흉추 부분이 그 위에 놓이도록 해야 해요. 허리나 골반처럼 그 아래에 있는 부분들은 이 롤 위에 놓이지 않고 약간 아래쪽에 위치하게 될 거예요. 이게 바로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입니다. 롤을 잡고 그 위에 그냥 눕습니다. 처음에는 높이가 너무 높지 않게 해서 불편함이 없도록 하세요. 지금 보면 가슴과 머리가 골반보다 앞에 있고 골반은 그들보다 약간 뒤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척추의 아래쪽 부분이 자연스럽게 펴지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뭘 한 걸까요? 여러분이 평소에 익숙했던 자세는 이렇게 가슴과 골반이 이런 식으로 서 있을 때의 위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누우면서 척추가 펴져서 이런 자세가 된 겁니다. 척추의 아래쪽 부분은 심하게 구부정한 자세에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세에서는 골반이 이 지점보다 아래에 위치하게 되는데 평소에는 그렇지 않죠. 이 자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여기서는 지금 몇몇 근육들이 많이 당겨졌습니다. 바로 장요근인데 지금 이 근육이 늘어나서 평소보다 길어졌습니다. 일상생활에서보다 더 길어진 것이죠. 이 근육은 이렇게 작동하는데 익숙하지 않습니다. 여기 지금 앞쪽의 근육들, 복부의 사근과 복직근이 늘어나 있습니다. 이 자세는 척추에도 근육들에게도 익숙하지 않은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누워있다가 일어나면 몇 초 지나지 않아 척추는 이런 자세를 유지하지 않고 다시 원래 익숙한 자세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익숙하지 않은 이 자세에서 근육들이 조금이라도 작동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 근육들이 이 자세에 익숙해지고 여러분의 자세를 이 상태로 유지하는 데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장요근, 바로 이 근육에 먼저 부담을 줘야 합니다. 그래야 이 근육이 골반과 허리, 그리고 흉곽에 이 자세를 유지하는 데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이 근육은 바로 여기 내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일부는 거의 모든 요추에 붙어 있고 여기 다리 쪽에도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의 움직임을 통해 이 근육에 부담을 주고 작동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누워봅시다. 조금 위로, 조금 아래로 움직여 보세요. 폼롤러 위에서 몸을 움직이면서 편안한 자세를 찾아보세요. 여기서가 첫 번째이자 가장 가벼운 자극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것입니다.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면 한쪽의 장요근이 작동하게 됩니다. 만약 힘들거나 근육이 너무 약하다면, 특히 심하게 구부정한 자세를 오래 유지한 분들은 이 각도가 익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근육은 여러분이 걸을 때마다 다리를 앞으로 내딛게 해주지만 지금은 너무 짧아져 있어서 이 자세에서는 평소보다 더 늘어난 상태로 힘을 써야 하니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다리를 완전히 내렸다가 다시 들어 올리고 완전히 내렸다가 다시 들어 올리는 식으로 연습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힘들지 않다면 다리를 끝까지 내리지 않고 여러 번 올릴 수도 있습니다. 즉, 첫 번째 기본 운동은 이렇게 다리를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다른 쪽 다리로도 똑같이 해줍니다. 두 다리는 서로 가까이 두세요. 이것이 이 운동의 첫 번째 방법입니다. 완전히 내렸다가 들어 올리거나 끝까지 내리지 않고 반복할 수 있습니다.
두세 세트 반복하세요. 만약 이게 어렵지 않고 쉽다면 다음 단계는 다리를 어깨 너비로 조금 더 벌려서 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똑같이 들어 올렸다가 내립니다. 여기서도 들어 올리고 내리고 들어 올리고 완전히 내리거나, 두 번째 방법으로는 들어 올리고 내리되 끝까지 내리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45도 정도만 올리면 충분합니다. 더 올리면 장요근의 부하가 줄고 허벅지만 운동하게 되므로 높이 들 필요 없습니다. 즉, 이 동작은 나중에 척추를 이 자세로 고정시켜줄 바로 그 근육을 단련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방법이고, 이후에는 이 근육들을 더 복잡하게 훈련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다시 다리를 조금 더 좁게 모으고 손으로 바닥을 짚은 상태에서 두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렸다가 내립니다. 다시 들어 올렸다가 내리고 여기서는 두 다리가 함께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는 다리를 더 넓게 벌리고 이 자세에서 들어 올렸다가 내리고 들어 올렸다가 내립니다. 다음 동작입니다. 들어 올리고 벌리고 내리고 들어 올리고 모으고 내립니다. 옆으로 들어 올려서 벌리고 내리고 들어 올려서 모으고 내립니다. 이것이 다음 단계입니다. 이것도 여러분이 쉽게 할 수 있는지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한쪽 다리를 쉽게 들 수 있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두 다리를 쉽게 들 수 있으면 이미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들어 올리고 벌리고 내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어려운 동작은 들어 올린 상태에서 내리지 않고 모았다가 벌렸다가 모았다가 벌렸다가 하는 것입니다. 즉, 이것도 대략 10번 정도 반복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동작은 롤 위에서 골반이 가슴보다 약간 낮은 자세에서 수행합니다. 이것은 장요근 운동입니다. 즉, 지금까지 했던 모든 동작은 가슴이 골반보다 약간 앞에 위치한 자세에서 훈련한 것입니다. 그 후에 일어나 보면 척추가 평소와는 다른 낯선 위치에 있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흉추의 굴곡, 즉 흉부 후만이 예전보다 줄어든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골반이 뒤쪽에 위치하면서 근육에 부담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척추가 약간 뒤로 이동하게 된 것이죠. 이 자세를 유지한 채로 서서 이 자세에 익숙해지려고 해보세요. 몇 시간 후 다시 몸이 굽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은 하루 한두 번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운동은 비슷하지만 이번에는 엎드린 상태에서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이 롤을 골반 아래에 두어서 다시 한번 골반이 가슴보다 높게 위치하도록 합니다.
바로 이 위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다리 근육뿐만 아니라 엉덩이 근육도 함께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골반을 고정하고 척추를 펴주는 근육들도 함께 작동한다는 점입니다. 이 근육들은 장골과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 즉 장골, 늑골근, 척추 기립근, 그리고 요추 사각근까지 포함됩니다. 운동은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 동작을 할 때 어떤 분들은 등을 대고 누웠을 때 더 쉽게 할 수 있고 어떤 분들은 배를 대고 누웠을 때 더 잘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어떤 근육이 더 잘 발달되어 있는지에 따라 다릅니다. 여기서는 골반 아래에 롤을 놓고 배를 대고 눕습니다. 머리는 옆으로 돌려도 되고 정면을 봐도 되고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이고 쉬운 방법은 한쪽 다리를 들었다가 반대쪽 다리를 번갈아 들어 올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다리를 더 넓게 벌리고 이 자세에서 역시 한쪽 다리, 반대쪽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즉, 이것이 더 쉬운 초급 단계의 방법입니다. 다음 단계는 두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것입니다. 들어 올리고 내리고. 이 동작도 다리를 모은 상태나 다리를 약간 벌린 상태에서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두 단계가 가장 어렵습니다. 첫째, 다리를 들어 올려 모았다가 내리고 다시 들어 올려 벌렸다가 내립니다. 마지막은 다리를 들어 올린 채 내리지 않고 이 상태에서 모았다 벌렸다를 반복합니다. 네. 그러니까 할 수 있다면 가장 어려운 마지막 동작을 해도 됩니다. 만약 힘들다면 그 중에서 할 수 있는 동작을 선택해서 점차적으로 더 어려운 동작까지 연습해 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특정 각도에서만 사용되던 근육들도 함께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동작은 특히 등이 굽은 분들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결과를 댓글로 남기거나 가능하다면 직접 보여주셔도 좋습니다. 이 동작이 정말 좋은 효과를 줍니다. 사실상 두 가지 동작뿐이지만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자, 모두 함께 운동해 봅시다. 주변에 등이 굽은 분이 있다면 이 동작을 꼭 보여주세요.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